도학골 이진사 이야기. 청련암 뒷산재를 넘어 세봉에 오른 소태산은 건너편의 선인봉을 바라보았다. 춘풍, 저기 봉래정사가 보이는가? 제 눈에는 안 보이는데요. 그런가? 내 마음에 보이는가 보군. 이 봉우리 아래 골짜기가 바로 도학골이네. 봉래정사에서 바라보면 맞은편 골짜기이지요? 그렇다네. 이 골짜기를 왜 도학골이라 하는지 아는가? 이진사라는 분이 이 골짜기에서 도를 공부했다 하여 도학골이라 불립니다. 도학골과 관련된 이진사 이야기를 해주겠으니 잘 들어보소. 옛날 줄포에 살던 이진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세속락을 누리며 사는 유학자로 불교에 대해 좋지 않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하네. 그러던 어느 봄날 화전놀이를 다녀오다가 마침 비가 와서 어느 절 문에 의지해 비를 피하게 되었는데 그때 절 안에서 대방광불 화엄경, 대방광불 화엄경 하고 경 읽는 소리가 나는지라 채, 대방광불 화엄경이 다 뭐야? 하고 빈정대다 비가 그치자 곧 집으로 돌아와 낮잠을 자다가 머슴의 장작 패는 소리에 까무러쳐 죽고 말았다는 것이야. 소태산은 계속 말을 이어갔다. 이진사는 까무러진 채 무사들의 호위를 받으며 어디론가 가다가 무사들이 있는 곳을 벗어나 한참을 가다 보니 신선 두 명이 바둑을 두고 있고 한 신선은 옆에서 훈수를 두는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 이진사는 그 모습이 어찌나 보기 좋은지 나도 당장 저런 도포를 입고 바둑이나 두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야. 그러자 세 사람 가운데 흰 도포를 입은 신선이 옷을 벗어주며 내 대신 여기서 바둑을 두겠냐 하여 이진사가 그 옷을 받아서 막 걸치려 하는데 별안간 공중에서 대방광불 화엄경 한 번만 외운 사람도 축생보에 떨어지지 않는데 너는 왜 축생의 가죽을 둘러쓰려고 하느냐고 외치는 소리가 들려 그 소리에 깜짝 놀라 도포를 입으려다 멈추게 되었다는 거야. 다시 한참 걷다 보니 예쁜 기생들이 노래하며 춤을 추고 있어 이진사는 나도 저기에서 기생들과 같이 노래하고 춤을 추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자 기생들이 와서 같이 놀자 하는지라.
바로 그곳으로 가려는데 또 공중에서 이진사야, 대방광불 화엄경 한 번만 외운 사람도 축생보에 떨어지지 않는데 너는 왜 축생의 굴속으로 들어가려고 하느냐고 외치는 소리가 또 들려 그 소리에 깨어보니 집안 식구들이 모두 이진사 옆에 앉아 울고 있는 것이 아닌가. 소태산은 이야기에 푹 빠져있는 춘풍을 바라보며 다시 말을 이었다. 이진사는 머슴을 시켜 꿈에 보았던 집안 구석구석을 찾아보라 하니 강아지 세 마리가 금방 태어났는데 그중 흰 강아지는 죽어 있었고 집 뒤에는 개구리들이 모여서 울고 있는 것이 아닌가. 강아지 세 마리는 신선이고 개구리들은 기생들이었던 것이다. 이에 이진사 깜짝 놀라 느낀 바가 있어 집안 식구 몰래 변산 골짜기에 초막을 짓고 도를 닦게 되었으며 부인과 자녀들이 물어물어 찾아와도 세봉으로 올라가 만나주지 않고 수도에만 전념했다는 것이다. 그가 열심히 수도하여 깨닫고 보니 과거에 자기가 까무러치어 죽은 후 제일 먼저 만난 무사들은 벌떼들이었고 예쁜 기생들은 개구리요 바둑 두는 신선들은 강아지였음을 확연히 알게 된 것이다. 이진사는 부안 줄포에 살았던 유학자였고 절문에서 비를 피하며 대방광불 화엄경하고 경 읽는 소리를 들은 곳은 변산 내소사라고 전해지고 있고 또 이진사가 출가 수도한 곳은 내변산으로 지금도 이진사가 수도하던 골짜기를 도학골이라 부르고 있다네. 이야기에 푹 빠져듣던 춘풍은 소태산에게 물었다. 대방광불 화엄경에 그렇게 신통한 위력이 있나요? 이는 법문의 소중함을 말하는 것이네. 대방광불 화엄경 읽는 소리 한 번 들었던 인연으로 악도를 면하게 되었다는 이 이야기처럼 법문의 소중함을 알아야 할 것이야. 도학골은 이진사가 청법공덕의 인연으로 도를 이루었다는 성도담이 깃들어 있는 곳이네요. 그렇다면 우리는 사은사요 삼강령 팔조목 제목만 외고 외워도 제도받겠네요. 그렇지. 법에 인연되는 것이 소중한 것이야. 법문을 무엇보다도 소중히 여겨야 하네. 세상에 제일 중요한 것이 우리를 바르게 가르쳐주는 법이라는 것이지요. 내가 새 시대에 맞는 법을 새로 제정했으니 이 법으로 공부하면 미래 시대의 복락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일세. 사은사요 삼강령 팔조목을 외우고 외우며 마음에 받들고 받들어야 할 것이야. 세봉을 넘어 도학골을 지나 봉래정사로 내려오는 길은 법문으로 가득했다. 이춘풍은 사은사요 삼강령 팔조목을 되뇌이고 되뇌이며 도학골을 내려왔다.
이춘풍은 도학골을 향해 심고했다. 일체생명이 소태산의 대도정법을 한 번 생각하고 한 번 외우고 한 번 실행하는 것만으로도 영생의 복전이 되는 다시 없는 소중한 기회임을 뼈저리게 느껴지도록 하옵소서. 그리하여 영생토록 소태산 스님 법하에서 진급이 되고 보은하는 법연이 되도록 서원하옵나이다. 소태산은 춘풍의 심고 올리는 모습에 기운으로 응해주셨다. 그 모습은 세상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장엄이었다.